안녕하세요. 레인보우 크리스탈을 도와주는 조수입니다. 제, 뭐하세요?
레이버!
제가 오늘 할 게임은요, 배그이고요. 어, 레인보우 크리스탈님이 안 들어오겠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 혼자 게임 시작하도록 하죠. 아, 지금 뭐하세요? 아, 나 방해꾼이구만, 완전. <laughs> 방해꾼이야? 방해꾼이 따로 없네, 방해꾼. 예, 티비나.
요즘 유튜브가 큰 유튜버가 오 위래요.
여러분들 유튜브 찍으면 나쁜 말, 욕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저희도 별로 안 씁니다.
Welcome to P U B G Mobile.
<laughs> 야, 높이 투척, 아래로 투척, 고샷. 어, 높이 투척, 높이 투척, 높이 투척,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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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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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We will be taking off soon. Be prepared.
요. 자, 배그가 꽤 많이 업데이트 됐죠? 오.
आपको देखना पड़ेगा, एक के पीछे एक सब सब नए नए डिजाइन है।
네네. 아니, 뭐래. 소리 끄고. 그 다음에, 어, 배틀그라운드를 배그라고 하죠? 자, 이 게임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배틀그라운드라고 치시고, 어, 치시면 나와요. 나오면 내 할 뻔했네.
근데 왜 지금 색깔하고 생각나서 왜 집에서 하지?
이쪽에다가 내리도록 하죠. 아, 망할. 이거는 왜 내려? 이쪽에서 쪼로로로로로로로 간 다음에 여기까지 와가지고 페파밍 해가지고 다시 차 얻어가지고 쪼로로로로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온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돼요. 아주 좋은 전략. 근데 내가 죽을 수 있어. 오늘 죽을 다 언제 되지? 뚜뚜뚜. 거의 다 왔구만. 내려. 아주 좋았어. 음악이 됐어, 막 커져. 에라 몰라, 바로 방을 줘. 가자! 가자! 대단하죠? 참고로 저 스킨 남자예요.
여러분들은 꿈이 뭔가요? 꿈을 알고 싶으니까 댓글에 한번 적어주세요. 어, 뭐, 권총이라.
오이형 권총.
어, 나, 나 싫어도 얻어서 다행이구만. 어,
빠르죠.
그 총소리. 소리. 소리. 여기 누가 있다. 소리를 켜자. 아, 근데 너무 크게 켰어. 튀어. 열어 닫아. 오케이. 아주 좋았어. 수그리자.
혹시 모르니까 저도 가져요.
개머리판도 가져가고. 혹시 몰라, 혹시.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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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나는 문으로 안 들어간다. 문이 쩍하니 있더라도 난 여기로 들어가겠어.
응, 소음기도 먹어요. 혹시 모르잖아요.
섬광탄.
상대 가방 얻었어요. 시작하자마자.
예, 정말 대단하죠. 아니, 이건 안 돼요. 아싸, 총!
너희 끝났다.
아싸라뼈. 먹에는 보자되다. 솔저 세븐티티. 솔저 경. 솔저 레인보우 크리스탈을 도와주는 조수. 오케이, 헤드샷 맞을 일은 없어, 이제. 뚝배기를 꼈기 때문이지.
혹시 샷건 먹을 수도 있으니까 먹으세요. 샷건 좋아해요?
샷건이요?
네.
가까이에서, 각, 접근전에선 좋죠.
응. 그러면
원거리 샷은 안 됩니다.
절대 진짜 거의 데미지 일.
안 가요, 안 가. 사거리 때문에 안 가요.
그냥 거의 데미지 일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아니에요, 영이에요, 영. 아예 총알이 안 나가요, 총알이. 오케이.
일등.
이쪽으로 됩니다.
내구도.
아니?
뭐니?
개, 개꿀템?
총은?
이거 개꿀템 각? 잠깐만, 수그려서.
아, 잠깐만, 타임, 타임. 아이템 좀 보자.
아, 다 버려. 어?
뭐야, 총구리? 일어나.
누가 쏜 거야?
어, 깜짝이야. 옷 좀 받아보세요. 어?
어, 총소리 아니었네. 깜짝이야.
진짜 못해. 와, 또 이걸 안 맞아? 아, 나 씨.
진짜 좁으시네요.
그럼요. 아휴, 팀이나도 만나야 되는데. 갓갓갓 킬러. 그 사람이 고수였나봐요. 안 돼! <laughs>
근데요, 제가 진짜 잘해요.
아. 음.
지금 제 수도 있어요.
나쁜 놈. 참고로 저희 가족입니다. 어, 오해하지 마세요.
아빠는 언제 와요?
여러분들은 아빠가 언제 오신가요? 혹시라도 지금 자신 분들은 있어, 음, 어, 음, 다운로드 해야 돼. 오, 못생긴 아저씨다! 여러분들, 컴배 하시는 분들에게 꿀팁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죠. 컴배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 뭐지? 처음 내릴 때마다 바로 그 뭐지?
Welcome to P U B G Mobile.
그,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한 대 맞으면은 총 한 대 맞으면은 공격력이 엄청 심할 거예요. 해가지고 최대한 멀리 떨어져가지고 상대를 안 만나면은요, 맨 마지막 결승전에서만 만나서 그, 그쪽에서 상대편에서 이기는 거죠. 아니, 피하다니?
We will be taking off soon.
무빙을?
Be prepared.
헤드샷. 어휴. 다음 목적지는 여기로 하도록 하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에서 잘만 버티다가 여기로 도로로 쭉 가다 보면 여기 마을 쪽으로 이동하도록. 음, 어, 고수들, 에, 시청자들은 너무 답답하겠지만 저도 사실 답답해요. 왜 이걸 못 쏘지? 꾹 눌렀는데 왜 안 쏴지지? 했는데 안 쏴줘요, 진짜로.
저기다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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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적을 만났어요. 뛰어야 돼. 뭐야? 아까 정광 돌파하는 여러분들은 화면을 돌, 돌려가지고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애들이 없겠지? 난장판이네 임마. 이걸 어떻게 살아남으라는 건데. 씨. 이거 뭐 난장판이네 뭐. 이거 저도 죽을 수밖에 없네요. 와, 버티네. 여기서 버텨야지. 왜 저기서 난리 났어. 들어올 거야 여기는. 여긴 나만의 공간이기 때문이지. 이지. 사각지대가 지대가 많아가지고 저기 한 명 있죠. 그쪽에 쓰러졌다. 저기 점 표시, 저기 초록색 점 표시, 저기 한 명 있어요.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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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쉿. 저의 스킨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시작했죠? 지금 별로 템이 없을 거야. 애들이 많이 돌아다녀서. 오, 벌써 사십오 명 남았어. 어? 잔잔해졌나? 잔잔해졌습니다. 일단. 일단 빨리. 그래도 이쪽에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빅. 조준기 이거. 이거 못하고. 이것도 못해. 자동차 탔던. 자동차를 탔어. 아씨. 솔직히 이거 총 없었습니다. 그리고 애들 진짜 많았습니다. 솔직히 이거 인정하세요. 저는 어 누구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어 음, 관, 그 뭐지? 그 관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관, 이걸 깔아서 관전을 해보도록 하세요. 정말 지루해요. 자, 그럼 안녕. 너도 인사해. 안녕. 히히. 그럼 안녕.